제가 유튜브 올릴 때 진짜 뭐라고 떠들지 생각하는 것보다 주제 선정할 때가 제일 어렵거든요. 맨날 똑같은 얘기 해야 되는데 제목 썸네일은 어떻게 하면 다른 척 해야 될까, 이게 중요한 거거든. 내 채널은. 내용도 사실 별거 없잖아. 내 이유는 모르겠는데 왜 제 채널에 진지한 이성 고민을 많이 들고 오는지 솔직히 난 모르겠어. 제가 채팅창에 올라올 때 일일이 다 읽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긴 한데 되게 진지하신 분들이 많거든. 제 채널에서 제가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야, 이 팍스들아, 꼬리 좀 흔들어라, 입술 박치기 해라, 꼴리니 뭐니 이딴 천박한 말 하는데 왜 이렇게 진지한 주제를 계속 쏟아내니까 나도 왠지 괜히 안 진지하고 가벼운 인간인데 진지한 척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그런 분위기란 말이야. 기왕 이렇게 된 거 손님들이 원하니까 광대면 진지한 척도 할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혼 적령기 맞이하는 여청자분들, 솔직히 연애 다들 할 만큼 했고 정착하고 싶잖아. 근데 연애하는 거랑 결혼 혹은 딱 정착할 남자 찾는 건 완전 다르지 않나요? 해보니까 여자 본인도 왠지 뭔가 더 따지게 되고, 왜냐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남자도 내가 좋으면 뭐해, 남자 새끼가 결혼 생각 없거나 혹은 역으로 남자가 날 까거나 뭐 돌아버리겠잖아. 이 간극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물론 사실 사바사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영상이 뭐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언제부터 내 영상을 인생에 도움될 거라고 봤어? 재밌으면 그만이지. 평균적으로 남자들이 어떤 여자에게 간이고 쓸개고 다 내줄 수 있나, 그런 여자의 소양이 뭔가, 정착할 여자 기준이 뭔데요? 그 남자들의 사바사 중간에 있는 평균. 일단 제 결론은 간이고 쓸개고 다 내줄 필요가 없는 여자한테 남자는 간이고 쓸개고 다 내주고 싶습니다. 사실 근데 이거 여자분들 다 아는 심리야. 자, 직장이나 아르바이트 대부분 한 번쯤 해보셨죠? 아니면 뭐 조별과제 같은 거라고 생각해도 돼. 자, 두 사람이 있는데 둘 다 뭔가 어설퍼. 일하는 것도 구멍도 많고 실수도 많아. 근데 1번은 일 실수해놓고 아, 나 실수했어. 야, 어떡해? 야, 네가 좀 어떻게 해줘. 계속 이렇게만 해. 근데 2번은 실수해놓고 아, 미안해. 내가 다시 해볼게. 나 근데 이거 나 모르겠는데 이것만 좀 가르쳐주면 내가 빡세게 준비해볼게. 늘 항상 개선해서 가져와. 완벽하진 않아도. 둘 다 똑같이 잘하는 건 아니야. 실력도 비슷해 심지어. 1번과 2번 중에 여러분은 누구와 더 함께하고 비전을 보고 싶어요? 뭐 저는 대부분 2번을 도와주고 같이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거든요. 부족한 점을 해줘가 아니라 계속 개선해서 자기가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 모습, 그 개선하는 모습 때문에 2번 사람은 스스로 나아지고 가면 갈수록 주변 도움이 필요 없어지는데도 아이러니하게 상대방은 뭔가 이런 사람한테 더 해주고 싶지. 그런데 1번은 물리적으로 보면 개선이 잘 안 돼서 오히려 상대방이 더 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근데 사람들은 더 안 해주고 싶죠. 아니, 직장생활이랑 남녀관계랑 그게 같나요? 저는 감히 말하지만 똑같습니다. 내가 볼 때. 좋은 정착할 남자 여자를 찾는다는 건 훌륭한 비즈니스 관계를 바탕에 두고 서로의 이해관계가 잘 맞고 거기에 육체적, 정신적으로 춥춥추르줍 한 스푼을 넣으면 그게 연인 아닙니까? 남자도 당연히 그래야 하지만 특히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인식이 남자한테 기댄다, 보호한다, 나를 책임져줄 남자, 약간 이런 감성으로 남자를 찾는 여성분이 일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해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딱 20대 감성에만 통하는 무언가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보통 위아래 포함 동갑 두세 살 정도를 만나니까 비슷한 연령일 거잖아. 이때 남자들도 남자라면 내 여자 지켜야지, 보호해야지, 이게 엄청 강할 때가 있기 때문에 여자가 힝 해줘 해도 받아줄 나이가 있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연애해도 크게 지장 없을 때가 있습니다. 30대 결혼 적령기 내 여자 찾는 남자는 책임감 그런 거 없다는 뜻인가요? 그건 아니죠. 간이고 쓸개고 다 내줄 여자를 찾는 남자 입장은 대가가 있는 책임감을 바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물물교환이 되냐 이거야. 나는 이 여자한테 뭘 얻을 수 있는데. 그럼 무조건 예뻐야 하나요? 돈을 잘 벌어야 하나요? 남자 말 그냥 무조건 잘 듣고 조신하면 다 되는 건가요? 라고 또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그렇게 1차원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야. 사실 give and take 마인드죠. 물론 당연히 예쁘고 돈도 적당히 벌고 남자 말 잘 듣고 조신하면 결혼하자고 줄 설 남자들이 많죠, 당연히. 왜 그런 여자에게 남자들이 줄을 서는지 그 본질을 아는 게 중요해. 겉에 보이는 조건의 벽을 부서뜨리고 그 내포된 뜻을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야. 예쁘면 남자들이 좋아한다. 여기에 담긴 진짜 뜻이 뭐냐면 남녀 관계는 당연히 여자로 보이고 남자로 보여야겠죠? 그런 거 해야 되잖아. 그치? 그리고 예쁜 외모는 반드시 자기관리가 동반이 돼야 돼. 30대가 넘어가면 특히. 이건 내 여자가 건강하다는 믿음으로 이어지는 반증이거든요. 자, 여기에 따라 똑같이 여자가 외모 자기관리해도 누구는 몸매 겁나 좋고 누구는 슬림하게 나오고 뭐 되게 다양하게 나올 거잖아. 누구는 귀염상, 누구는 큐티, 섹시 뭐 이렇게 다 뭐 있겠지. 대부분 사람들은 그래서 이 중에 누가 더 예뻐서 인기 있음? 이것만 보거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사실. 예쁘다고 간이고 쓸개고 내주는 남자는 없습니다. 있다면 그거는 정신적으로 성장이 덜 된 남자야. 내가 내 몸을 매우 신경 쓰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있어서 최대 출력치를 뽑아내고 있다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한 거야, 남자한테는. 이게 본질이야. 그리고 그 본질을 꿰뚫고 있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뭐 저같이 가벼운 남자들은 겉에 드러난 외모 보고 와, 예쁘다! 유후! 이렇긴 해. 근데 이런 남자들 와중에도 여러분이 잘 가꾸고 있으면 취향인 남자랑 엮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 과정의 본질을 꿰뚫고 있는 남자는 여러분의 외모 자체 결과보다는 여러분이 지금 그 노력으로 가꾼 외모를 가지기 위해 하루를 어떻게 빡세게 관리하는지 그걸 보고 간이고 쓸개고 내줄지 결정하는 하나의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이 말을 왜 강조하냐면 새끈빠끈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서 뭐 여러분들 열심히 운동하고 먹고 싶은 거 덜 먹고 뭐 피부과 가고 엄청 좋아요. 매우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원하는 남자한테 까일 수도 있어요. 괜찮아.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 관리를 하고 있다는 본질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기죽지 마. 내 과정이 탄탄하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까 절대 나 자기 관리해도 안 예쁘네, 운동해도 소용없네, 관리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생각하지 마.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어차피 내 운명의 남자는 쉽게 못 만나. 대부분은. 돈 벌면 더 좋냐, 능력이 더 좋냐, 사실 우리나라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여자에게 좀 관대한 기준이긴 하죠. 그런데 막상 대부분 남자들은 맞벌이를 원하는 비율이 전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기준도 당연히 한쪽이 돈 많이 나가는 게 싫으니까 그런 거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 이 기준이 생겼느냐가 중요합니다. 먹고 살기 빡빡하니까. 서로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하하호호 지낼 수 있는 방법이 맞벌이가 보통 사람들 기준에서 가장 편리한 방법이기 때문에 육아로 가면 더 심해지고. 그런데 여자 쪽 집안이 뭐 너무 좋아서 여자가 돈 안 벌어도 돼. 혹은 남자 쪽이 너무 능력자, 뭐 집안이 좋다, 뭐 이러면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죠. 그럼 일단 누가 더 돈을 쓰든 먹고 살 걱정이 없다가 성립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맞벌이가 필요 없는 집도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무슨 직업을 가졌고 얼마 벌고가 아니라 남자 여자가 돈 문제로 꼬운 것 없이 둘이 사이좋게 물질적으로 갈등 겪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냐, 이게 본질이고 핵심이야. 그럼 여기서 또 드는 의문. 그럼 적당히 예쁘고 능력 좋은 남자한테 가는 게 중요한 거네? 라고 짱구 굴리는 여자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되면 어떻게 돼? 사랑 없는 허울뿐인 관계가 되면서 균형이 무너지면서 남자는 왜 너 돈 이렇게 막 써? 불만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개꼬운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필요한 게 착함이라는 덕목이죠. 착한 여자가 좋다, 조신한 여자가 좋다. 되게 흔한 말이잖아. 근데 이것도 그냥 겉에 있는 것만 보면서 무조건 말 잘 듣고 참한 여자면 된다. 이것만 보니까 여자들이 앞에서 연기만 하면 되고 내숭만 떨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거든. 이 착함의 본질을 아는 게 중요해요. 아까 회사 비유했을 때 내가 뭔가 부족하면 끊임없이 개선하고 도움되려 하는 그런 모습인 사람에게 더 뭔가를 해주고 싶다고 말했죠. 이런 게 착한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고개 끄덕이고 말만 듣는 게 착한 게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이 돼야 돼. 상대방을 생각하는 배려가 동반돼야죠. 이런 게 되려면. 여자가 좀 미숙해도 돼. 집안일 좀 미숙하면 어때? 중요한 건 그걸 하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지. 돈 좀 덜 벌면 어때? 더 나아지려는 모습이 있으면 되는데. 이 태도가 중요한 거야, 남자한테는. 무조건 순종적이지 않아도 돼. 좀 성격 좀 세도 돼. 내가 노력하고 있으면. 드센 건 좀 사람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죠, 당연히. 여자가 좀 드세. 근데 집 앞벌이 알아서 잘하고 외모관리 항상 빠듯하게, 그리고 남자가 돈 헤프게 쓰면 바로바로 지적질하는 그런 드센 건 괜찮다는 거야. 남자가 건강 해치는 행동하면 바로바로 지적 들어오고, 이거 하지 마 자기야, 이런 드센 건 좋지 않나요? 제가 늘 많이 강조하는 거 있죠. 만약에 남자가 돈을 더 많이 쓴다? 강하게 남자 지갑을 지켜주면서 다음에 내가 원기옥 한번 모아서 남자한테 돈 더 거하게 주기적으로 쓰고, 내가 주변 정리가 깨끗하지 못하면 점점 더 신경 쓰면서 더 기울이고 노력하는 폼을 보여주고, 남자가 너무 피곤해서 연락 조금 못하고 표현 좀 부족한 것 같다? 내가 근데 그게 꼽다? 대화를 해보려는 자세. 내가 마음 상했다고 기싸움하면서 삐지지 말고 뭐든 간에 대화를 하면서 더 나아지려는 모습이 무한대로 보여야 돼요. 이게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좋은 남자 만나려면 응 예뻐야 돼, 응 착해야 돼, 이런 게 내포돼 있는 거야 사실. 그럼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를 내 여자로 보나요? 그건 아니죠.
여자도 그렇듯 남자들도 본질을 못 보고 응, 이 정도 몸매에 예뻐야 함, 무조건 드세면 안 됨, 무조건 순종적이어야 됨, 이렇게 겉만 보는 남자들도 훨씬 많아요. 어떤 남자에게는 님이 매력 없을 수도 있어요. 취향이란 것도 있고 사실. 혹은 남자가 본질을 아직 모르고 있거나 언젠가 그 남자도 본질을 알 날이 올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이 남자 볼 때 외모 자체보다는 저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그 다듬어진 외모를 보듯, 남자의 돈, 액수, 직업이 아니라 거기까지 올라가기까지 어떤 삶의 태도로 살아왔냐를 보듯 남자에게도 그런 눈이 생길 날이 와요. 그런데 아직 저 남자가 그 정도 보는 눈이 없는데 날 만났다? 그리고 내가 취향이 아니다? 우린 이런 걸 운이 더럽게 없다, 인연이 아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 아닐까요? 정신연령 성장했을 때 만나는 것도 사실 운빨이죠. 내가 진짜 엄청 예쁘고 새끈빠끈한 여자가 아니더라도 24시간 알차게 쓰고 있고 아낌없이 움직이고 남자를 대할 때도 열려있고 소통하려 하고 남자에게 방해가 아니라 책임이 아니라 오히려 남자에게 도움될 수 있는 여자가 되기 위해 완벽한 모습의 여자는 아니더라도 비틀고 있는 자세로 살고 있다면 누군가는 님에게 간이고 쓰레기고 내주고 싶을 겁니다. 남자는 그런 여자를 더 도와주고 싶고 정착하고 싶거든요. 내용이 너무 어려웠나요? 알았어. 더 쉽게 설명해줄게. 진짜 애새끼도 이해하기 쉬운 버전으로. 평소에 외모관리 존나 하시고요. 성형은 적당히 하시려면 적당히 하고, 남자한테 해줘가 아니라 난 뭘 해주지라는 생각으로 살고 그걸 감사하게 받고 당연하게 생각 안 하는 남자 위주로 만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비틀어도 새끈빠끈한 그 남자가 개같이 나오거나 혹은 날 깠다? 지금 만났으면 안 될 인연이었구나 하고 에이 퇴 하고 쿨하게 보내주면 돼. 그리고 계속 자신을 깎으면서 여러 남자 많은 곳을 물색하세요. 쉽지? 이것도 어려워? 더 쉽게 얘기해줄까요? 족빠지게 살면서 남자 많이 만나셈.